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밭에 풀약 제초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에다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제초제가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제초제도 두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제초제 같은 경우는 한번 뿌리면은 한 6개월 이상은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6개월. 그리고 이쪽 거는 한 2개월 풀이 잘 안 나오고요. 근데 그 용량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가격은 조금 비쌉니다. 이것하고 별 차이 없어요. 근데 쓰는 용도가 다 틀립니다, 제초제는. 그래서 이 제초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로 고추밭에 쓰는 거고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묵밭 있잖아요. 작물이 심어져 있지 않는 곳에 제초제를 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쉽게 말하면 이런 작물이 타잖아요. 이런 작물이 이파리에 타면은 그냥 타버려요. 이쪽 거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약간씩 바람에 날려도 그렇게 심하게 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고추나 이렇게 작물이 심어져 있을 때 이거는 뿌리셔도 상관없어요. 약하게 정량만 지켜가지고 타시면은. 그래서 정량이 이제 오버되면은 이렇게 이파리가 타면은 그냥 타버려요. 무슨 제초제든. 근데 정량만 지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초제가 아주 좋은 게 있어서 제가 영상에다 한번 올려드리고요. 그리고요, 그 용도에 따라서 꼭 제초제는 쓰시기 바랍니다. 아무거나 쓰시면 안 되고요. 이거는 일명 고추, 주로 고추나 작물이 심어져 있을 때 뿌려주는 제초제입니다. 그래서 이 제초제는 이게 한 뚜껑에 30mm거든요. 여기 이거는 30mm인데 이 뚜껑이 30mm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분무기로 갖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20리터 분무기에 이거는 두 뚜껑만 타시면 돼요. 60mm. 이게 쉽게 말하면 이게 60mm입니다. 60mm. 20리터 분무기에 60mm라고 써져 있죠. 여기 물 20리터당 사용량 60mm. 그러니까 이 한 뚜껑이 30mm니까 두 뚜껑만 꼭 타셔야 됩니다. 작물이 있을 때.
근데 작물이 없을 때 휴경지 밭이나 이럴 때는 이걸로 하지 마시고 이걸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초제는 한번 뿌리면은 정량보다 좀 세게 타가지고 뿌리면은 6개월까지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뿌리까지 그냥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뚜껑에 20mm거든요. 이건 용량 뚜껑마다 다 틀려요. 제초제마다 요즘에는. 그래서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이거는 20mm예요. 20mm. 아까 이쪽 거는 30mm였지만 이건 20mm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보면은 60mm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20리터 분무기 이거에 60mm니까 이거는 세 뚜껑이죠. 세 뚜껑. 근데 휴경지 있잖아요. 휴경지, 작물이 없을 때, 옆에가 작물이 없을 때는 이걸로 한 5뚜껑 타잖아요. 5뚜껑을 타버리면은 뿌리까지 죽어버려요. 뿌리까지. 그래서 최소 6개월까지는 그냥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6뚜껑까지 해봤어요. 이거를요. 6뚜껑까지 했더니 칡뿌리도 다 죽여버려요. 6뚜껑을 했더니 칡뿌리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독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니까 휴경지에는 보통 평균 한 5뚜껑 휴경지 밭 있잖아요. 휴경지 아무것도 안 심어진 밭, 주위가 아무것도 없을 때 5뚜껑, 그리고 칡뿌리 같은 건 한 6뚜껑, 그러면은 그냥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초제가 뭐냐면요, 테라도 골드입니다. 테라도 골드. 테라도 골드, 이거를 뿌리시면은 휴경지 밭 5뚜껑만 이걸로 뿌려주시면 6개월 동안은 나오지가 않아요. 풀이 그냥 뿌리까지 죽여버려요. 그래서 작물이 있을 때는 절대로 이걸 뿌리시면 안 돼요. 작물이 있을 때는 그래서 작물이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이 테라도 골드는 하지 마시고 이거는 휴경지 밭 할 때 이거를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작물 있을 때는 이거는 바스타로 하시기 바랍니다. 고추가 심어졌다든가 모든 작물이 체리, 저는 이제 체리밭에 이거를 풀이 있어서 뿌릴 건데요. 꼭 정량만, 이거는 두 뚜껑만 하셔야 돼요. 60mm거든요. 그래서 체리밭에 할 때는 꼭 두 뚜껑만 하시기 바랍니다. 두 뚜껑이면 60mm거든요. 그래서 꼭 작물 있을 때 고추밭 박가양이나 체리 풀, 체리밭의 풀약 모든 작물을 심었을 때는 바스타로 하시기 바랍니다. 작물이 심었을 때는 바스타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 두 뚜껑 마시는 겁니다. 60mm 더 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야 작물이 죽지도 않고 이거 풀만 죽이기 때문에 꼭 두 뚜껑, 바스타는 두 뚜껑만, 두 뚜껑이면 60mm거든요. 한 뚜껑이 30mm니까. 그리고 테라도 골드는 20mm니까 세 뚜껑, 휴경지는 네 뚜껑. 저는 다섯 뚜껑까지 해봤어요. 다섯 뚜껑 하면은 휴경지는 좋습니다. 아예 뿌리까지 죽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체리밭에 풀약을 할 건데요. 바스타로 꼭 작물 있을 때는 바스타로 하시고요. 이건 두 뚜껑만 합니다. 30mm니까. 그리고 작물이 없을 때는 테라도 골드, 뿌리까지 죽이는 건 테라도 골드입니다. 테라도 골드는 다섯 뚜껑. 작물이 없을 때 휴경지, 이거는 작물이 있을 때 바스타. 용도가 다 틀립니다. 제초제도 여러분들 꼭 제가 일러드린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바스타는 두 뚜껑입니다. 테라도 골드는 휴경지는 다섯 뚜껑, 평상시에는 한 세 뚜껑, 60mm 세 뚜껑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칡뿌리까지 죽이겠다 하면은 다섯 뚜껑, 휴경지는 이렇게, 테라도 골드. 작물 있을 때는 바스타입니다. 바스타로 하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를 꼭 해놓으시고 쓰시기 바랍니다. 테라도 골드하고 바스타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바스타는 작물 있을 때 치는 거고, 테라도 골드는 작물이 없을 때 치는 겁니다. 테라도 골드 세 뚜껑, 그러나 칡뿌리까지 죽이겠다 하면 다섯 뚜껑입니다. 테라도 골드는 20mm입니다. 한 뚜껑이. 이게 다섯 뚜껑이면 100mm죠. 바스타는 30mm니까 두 뚜껑입니다. 60mm죠. 꼭 참고하셔서 작물에 제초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풀약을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는 쑥밭이 쑥밭. 쑥이라 테라도 골드라면은 쑥이 그냥 거의 뿌리까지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쑥밭은 테라도 골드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쑥밭 테라도 골드로 하시면은 사거리 죽일 수 있습니다.